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처음으로 국가정보원을 방문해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대통령의 첫 개별 부처 방문이자 업무 보고 자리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종석 국정원장에게 정부 출범 후 5개월간 중요 성과와 미래 발전 방안 관련 보고를 받았습니다.
어두운 역사를 가진 국정원이지만 지난 과오를 성찰하고 혁신함으로써 국가와 국민에 봉사하는 기관으로 거듭나고 국민을 위한 정보기관이 될 수 있도록 국정원을 격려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국정원이 바로 선다면 많은 일을 해낼 충분한 역량이 있는 중요한 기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에 휘말리지 않고 특별감사를 통해 지난 과오를 시정한 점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캄보디아 대학생 살해 사건의 주범을 체포하고 스캠 범죄 해결에 많은 역할을 한 국정원의 노고를 치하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국정원이 바로 서고 본연의 역할을 다할 때 국가가 얼마나 더 나아지는지 보여달라며 새로운 각오와 큰 사명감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국가폭력범죄의 공소시효가 곧 입법을 통해 영구 배제될 것인 만큼 본연의 업무에 더 엄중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끝으로 국내 마약 조직 단속에 역량을 최대한 투입해 대한민국은 건들면 손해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철저히 단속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업무보고 후 이 대통령은 국정원 직원들과 오찬 환담을 했고 역대 대통령 처음으로 우주안보 핵심 시설인 국정원 국가우주안보센터를 찾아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시행으로 지난달 문을 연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출범 50여일 만에 법조인 출신의 후보자가 발탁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초대 방미통위 위원장에 김종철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지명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한국공법학회와 언론법학회, 인권법학회 회장과 정보통신윤리위 연구위원 등을 거쳤습니다. 대통령실은 헌법학자이자 언론법 전문가인 후보자가 미디어의 공적 기능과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고 관련 법제를 정비할 적임자라고 설명했습니다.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발맞춰 방송 미디어의 공공성을 회복하고 국민의 미디어 주권을 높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친 뒤 정식 임명됩니다. 방미통위 위원으로는 류신환 변호사를 위촉했습니다. 민변 출신의 미디어 분야 법률 전문가로 앞서 언론인권센터 언론피해구조본부의 실행위원을 지냈습니다. 위원장 지명 등을 기점으로 위원회 조직 구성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위원회는 모두 7명으로 채워지는데 대통령이 2명을, 여당 교섭단체와 야당 교섭단체가 각각 2명, 3명을 추천합니다. 한편 이 대통령은 공석인 국토교통부 1차관에 김이탁 경인여대 항공서비스학과 겸임교수를 임명했습니다. 신임 김 차관은 국토부에서 기조실 정책기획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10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전산업 생산이 전월 대비 2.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0년 2월 이후 최대 감소폭입니다. 광공업 생산은 4% 감소했습니다. 자동차 생산은 늘었지만 반도체 생산이 대폭 줄어든 영향입니다. 서비스업 생산은 0.6% 감소했습니다. 보건, 사회복지는 늘었지만 도소매 등에서 줄었습니다. 소비 동향을 나타내는 소매 판매의 경우 석 달 만에 플러스 전환했습니다.
소매 판매는 승용차 등 내구재에서 판매가 줄었으나 음식료품 등 비내구재, 의복 등 준내구재 등에서 판매가 늘어 전월 대비 3.5% 증가했고.
투자 동향을 나타내는 설비 투자와 건설 기성은 모두 두 자릿수 감소했습니다. 설비 투자는 반도체 제조용 기계와 운송장비 투자 감소로 14.1% 줄었습니다. 건설 기성의 경우 건축과 토목 실적이 모두 줄어 20.9% 감소했습니다. 한편 현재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동행 종합지수 순환변동치는 전월보다 0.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향후 흐름을 예고하는 선행 종합지수 순환변동치는 보합세 기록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지난달 주택 통계에 따르면 비아파트를 포함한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은 6만 9,700여 건. 이는 전월인 9월과 비교하면 10%, 1년 전인 지난해 10월보다는 23.2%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택시장 과열은 서울과 수도권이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에서만 거래량이 3만 9,600여 건으로 한 달 전보다 26.7% 늘었고 지난해와 비교하면 58.5% 증가한 겁니다. 반면 지방은 3만 74건으로 전월보다 6.2% 줄었습니다. 수요가 높은 아파트 거래량은 5만 6,300여 건으로 전월 대비 13.5%, 지난해 대비 31.3% 증가했습니다. 특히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 증가세는 가팔랐습니다. 서울에서만 11,000여 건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월보다 62.5%, 작년 10월과 비교하면 176% 늘어난 셈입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도의 일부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묶은 10, 15 부동산 대책 발표 전후로 주택 거래가 몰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대출 억제나 규제지역 지정 이전에 집을 사려는 막판 수요가 몰리고 상향 거래가 많다 보니까 상승률이 좀 높게 나온 것으로.
전월세 거래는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10월 전월세 거래량은 19만 9천여 건으로 전월 대비 13.4% 줄었습니다. 다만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누적된 월세 비중은 62.7%로 작년보다 5.4%포인트 높아 월세 선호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주택 공급 지표의 경우 인허가와 착공, 준공 실적은 감소한 반면 분양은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인허가는 전월 대비 39.8%, 착공 역시 40.6% 줄었고 준공은 1.0% 감소했습니다. 분양은 24,400여 호를 기록해 전월 대비 6.7% 늘어 공급 지표 중 유일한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악성 미분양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2만 8천여 호로 전월보다 3.1% 늘었습니다. 이 중 84.5%가 지방에 집중돼 지방 주택시장의 침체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외국인이 국내에서 보유한 주택이 약 10만 4천 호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외국인 토지주택 보유 통계를 보면 올 6월 말 기준 외국인이 소유한 국내 주택은 104만 65호로 지난해 12월보다 0.15% 증가했습니다. 소유 지역은 수도권이 72.5%, 지방이 27.5%였으며 소유자의 국적은 중국이 56.6%로 절반을 넘었고 미국, 캐나다, 대만 순이었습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토지 면적은 2억 6,829만 9천 제곱미터로 지난해 말 대비 0.1% 늘었습니다.
최근 국내 배터리 업계는 전기차 캐짐, 일시적인 수요 정체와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존 방식으론 한계가 있는 상황. 정부는 가격에서 기술로 국내 배터리 업계 경쟁력 강화에 나섭니다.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전고체 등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2029년까지 2,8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아울러 2차 전지 산업기술 로드맵을 올해 안에 수립해 연구개발 방향성과 기술 목표도 제시합니다.
정부가 차세대 배터리 기술 로드맵을 마련하고 기술 개발에 2029년까지 약 2,800억 원 정도를 투입하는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 소재와 광물 공급망 강화에도 나섭니다. 중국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국내 생태계 강화를 위해 고위험 경제안보 품목에 대한 국내 생산 지원을 확대하고 핵심 광물 공공비축 확대 등도 지원합니다. 또 국내 2차 전지 생산 기반 유지를 위해 전기차 보조금을 올해보다 내년에 약 2천억 원 확대해 9,360억 원을 투입하고 개소세와 취득세 감면도 추진합니다. 정부는 이 같은 K배터리 경쟁력 강화 방안을 통해 글로벌 2차 전지 시장 점유율을 지난해 19%에서 2030년에는 25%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 한편 정부는 2차 전지와 로봇 방산 특화단지 신규 지정 절차를 시작하고 미래차와 원전 인공지능 등을 국가 첨단 전략기술로 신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매출액 기준 상위 500대 기업의 약 87%가 인사 업무에 AI를 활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식적으로 인사 업무에 활용한다고 답한 기업은 41%에 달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의 기업이 직원 채용에 활용한다고 답했습니다. 채용 과정 가운데 AI가 가장 많이 활용되는 분야는 인적성 검사였습니다. 지원 서류 검토와 면접에 활용한다는 응답도 적지 않았습니다.
수시 채용이 증가하면서 기업들 인사 담당자들의 실제 채용 업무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서류 평가나 지원자 추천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AI를 활용하려는 경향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응답 기업의 약 75%가 앞으로 채용 과정에 AI를 활용할 계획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계획이 없다고 답한 나머지 25%의 기업은 공정성과 효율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같은 기간 청년 재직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응답자의 약 64%가 AI 채용 전형에 찬성했습니다. 다만 청년들도 AI 심사의 공정성과 불투명성 등을 우려했습니다. 구직자 보호를 위해 정확성과 편향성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정부는 연말까지 AI에 대한 윤리 기준 등을 담은 채용 분야 AI 활용 가이드라인을 배포할 계획입니다. AI 채용 시 차별 금지와 사전 고지 등에 관한 채용 절차법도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의료급여 통계에 따르면 건강보험 진료비는 약 116조 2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65세 이상 고령자 건강보험 진료비가 52조 원을 넘으면서 전체 45%를 차지했습니다. 고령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노인 건강보험 진료비도 함께 증가해 지난 5년간 38% 넘게 늘었습니다. 노인 한 명의 1년간 평균 진료비는 550만 8천 원으로 전체 1인당 연평균 진료비보다 2배가량 많았습니다. 중위소득 40% 이하에게 지급되는 의료급여비는 11조 5,478억 원으로 전년 대비 증가했습니다. 수급자 한 명의 1년간 평균 진료비는 426만 8천 원으로 건강보험 가입자 1인당 총 진료비의 약 1.9배 수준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해 의료급여 수급자는 165만 명으로 전체 3% 내외로 집계됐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전체 급여비 중 65세 이상 고령층이 차지하는 비중은 55%로 최근 5년간 꾸준히 절반을 넘겼습니다. 전체 의료급여 수급자가 가장 많이 진료받은 질병은 치은염과 치주질환이었고 65세 이상 수급권자의 경우 본태성 고혈압이 가장 많았습니다. 한편 지난해 건강보험료 부과액은 84조 1,248억 원으로 전년 대비 2.5% 증가했습니다. 직장보험료가 74조 6천억 원, 지역보험료가 9조 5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한 티켓 양도 플랫폼. 정가 15만 원인 인기 밴드의 콘서트 티켓이 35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무대와 가까울수록 재판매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더 얹어서 팔아봤는데요. 저는 아이돌 콘서트 스탠딩 되게 앞번호여가지고 사실 그 정도면 일반 시세보다는 사실은 덜 받았던 거라 연락이 되게 많이 왔었습니다.
아이돌 팬들이 주로 사용하는 한 SNS에서도 정가를 한참 웃도는 티켓 거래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이런 암표 자체를 막을 길이 없습니다.
매크로를 사용하는 업자들이 개입되는 거를 다 원천적으로 가려내지를 못하다 보니까 항상 업자들에 의해서 매진되는 경우가 너무 빈번하고, 제가 처음 구매하려고 이제 티켓페이 접속했을 때도 표가 온라인상에 너무 많이 풀려 있어서 예매판이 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나 싶기도 하고.
정부는 공연 티켓 부정 판매를 전면 차단하기 위한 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매크로 활용 여부와 상관없이 암표 자체를 금지하겠다는 겁니다. 핵심은 과징금을 부과하고 수익을 몰수 추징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 벌금의 현행법상 형사처벌 대신 행정처분 체계로 바꾸는 건데 위법 행위만 확인되면 즉시 제재할 수 있어 실효성을 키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정판매 금액의 최대 50배까지 과징금을 부과하는 내용의 공연법 개정안은 국회 문체위 전체 회의에서 의결된 상태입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신고 포상금 제도와 거래 플랫폼 사업자의 부정행위 방지를 위한 조치 의무도 함께 시행됩니다.
원사업자와 수급사업자 간 균형 있는 거래를 위해 공정거래위원회가 해마다 업종을 선정해 제정하는 표준 하도급 계약서. 공정위가 올해 16개 업종에 대한 표준 계약서를 재개정했습니다. 도금업과 2차 전지 제조업 분야가 새로 제정됐고 금형제작업 등 14개 업종은 거래 현실과 관련법 변동사항 등을 반영해 개정됐습니다. 신설된 업종 주요 내용을 보면 도금업은 화학물질관리법에 따라 수급사업자가 작업 시 유해물질을 취급할 경우 준수해야 할 기준 등을 규정했습니다. 2차 전지 제조업은 산업기술보호법 내용을 토대로 보호구역 분류와 출입자 보안 검색, 전문 인력의 비밀 유지 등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도록 명시했습니다. 이외 14개 업종의 공통으로 개정된 내용으로는 원사업자가 기성금 등을 일정 횟수 미지급할 경우 수급사업자가 목적물 제조 등을 거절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원사업자의 하도급 대금 연동제 적용 회피 또는 감액 등과 관련한 분쟁 시에는 원사업자의 증명 책임을 규정했습니다. 또 개정된 하도급법에 따라 신설된 부당특약 무효 조항을 반영했습니다. 공정위는 최근 잇따르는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모든 업종 계약서의 산재 예방 관련 사항도 규정했습니다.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을 반영해 폭염, 한파에 따른 근로자 장해 예방을 사업자 조치에 추가하고 급박한 산재 위험 시 작업 중지와 대피 조치 등 조항을 계약 단계에서 포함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최근 하도급법 개정상 업종별 소관 법령 등의 내용을 반영함으로써 협상력 등의 거래 지위가 열악한 수급사업자의 권리가 보호되어 공정한 거래 문화가 확산되고.
이번 두 개 분야가 신설되면서 표준 하도급 계약서는 모두 59개 업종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사업자가 계약서를 90% 이상 사용할 경우 벌점 경감 등의 인센티브가 부여됩니다.
붉게 물든 단풍잎이 늦가을 정취를 자아냅니다. 빛바랜 가을 풍경이 깊어가는 계절의 운치를 더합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반짝 추위가 지나가고 주말 내내 온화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주말 동안 서울 등 내륙의 아침 최저기온은 3도에서 9도, 낮 최고기온은 11도에서 17도를 오르내리며 예년 수준을 3도가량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12월이 시작되는 다음 주부터는 계절의 시계가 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들 전망입니다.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북쪽 5km 상공에 영하 30도 이하의 찬 공기가 우리나라로 직접 전달이 되며 매우 추운 날씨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다음 주 중반에는 서울 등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이 영하 6도까지 떨어지고 체감온도도 영하 10도까지 곤두박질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겨울 시작과 함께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 만큼 급변하는 날씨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공공기관이 발주한 건설 현장을 중심으로 다음 달 1일부터 안전위험 요인 집중 점검 주간을 운영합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콘크리트 양생기간 준수, 밀폐 공간 출입 전 가스 농도 측정 등 동절기 안전보건수칙 준수 여부와 발주자의 산업안전보건법상 주요 책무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노동부는 산업 현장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지방정부 등과 함께 홍보 예방 활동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가족과 지역사랑을 주제로 한 2025 KTV 국민영상제가 시상식과 함께 성료됐습니다. 일반인 부문 대상에는 김병기 씨의 새들의 천국 장남들의 눈부신 겨울이, 독립예술영화 부문 대상에는 전진융 감독의 국도 7호선이 선정됐습니다. 공공부문 대상은 기후에너지환경부의 플라스틱 감축 캠페인 감축드리옵니다가 수상했습니다. 올해 수상작들은 KTV 홈페이지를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